이번 시리즈를 통해서 두 팀의 일, 이, 삼 선발을 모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화이글스와 에스에스 랜더스의 이번 시즌 첫 번째 맞대결. 한화이글스의 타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타자 이진영, 이 번 에스테반 플로리얼, 삼 번 문현빈, 사 번 노시환, 오 번 김태연. 이 승 무패 삼 점 육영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코디 폰세 선수입니다. 일 번 타자 최재훈 비롯해서 이 번 정준재, 삼 번 박성한, 사 번 한유섬, 오 번 이지영. 십삼 일에 귀국을 했는데 귀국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선발 마운드에 서 있는 드류 앤더슨 선수입니다. 투수키를 넘겼습니다. 내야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던질 수가 없습니다. 내야 안타로 출루하는 이진영 선수입니다.
아, 이진영 선수 낮게 떨어지는 변화구를 대체해서 뭐 투수 키를 넘어가는 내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예.
아무래도 두 번의 위닝 시리즈가 한화에 힘을 줬습니다.
예. 이번 타자 에스테반 플로리얼 초구 받아 때렸습니다. 우측에 안타! 일 루자는 이 루에 삼 루를 바라봅니다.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에이구째 땅볼 타구 유격수 뒤로 물러나며 잡았습니다. 이 루에 퍼스트 아웃 일 루! 일 루에서 나오십니다. 그 사이 삼 루에 있던 이진영 선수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 점을 올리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코디 폰세 선수입니다. 쓰리 앤 원. 멈춰 깊숙했습니다. 볼넷으로 출루하는 최지훈 선수입니다. 삼 구 밀어냈습니다. 내야 빠져나갑니다. 타구는 좌익수 앞으로. 두 팀 모두 똑같습니다.
아, 똑같네요.
케이블 타선진이 일 회부터 모두 출루하면서 첫 번째 이닝을 맞이하고 있어요.
<laughs> 지금 뭔가 조금 벤치에서 봐도 조금 이, 느낌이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한번 다시 올라간 것 같습니다.
어. 아, 양상문 투수 코치가 그 다른 어떤 이야기보다도 손을 이렇게 비벼주는 그 모습이 좀 보이거든요.
<laughs>
멈춰 들어왔어요.
아,
삼 루! 삼 루에도 아웃! 삼진과 함께 도루에서 정확한 도루 저지를 기록하는 최재훈 선수입니다. 너무나 여유있게 지금 아웃이 되는 상황이었어요.
지금 박성한 선수를 믿고 지금 런앤히트죠.
네.
주자는 뛰고 타자는 치게끔 만들었는데 지금 손도 못 대는 몸쪽에 빠른 볼이 들어왔습니다.
예. 들어왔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스트라이크 투. 낮게 떨어지는 볼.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오프스피드 계열의 어, 체인지업인 것 같은데요. 어, 체인지업이네요.
타자의 눈 앞쪽에서 지금 엄파이어 캠을 통해 바라본 모습인데요. 밀어냈습니다. 일 루 쭉 맞고 굴절됐습니다. 일 루가 비어 있습니다. 최재훈 선수가 빠르게 일 루를 통과했습니다. 파울팁 삼진 아웃. 오늘 삼진 세 개째 드류 앤더슨.
지금 심우준 선수가 빠른 볼에 지금 타이밍이 안 되다 보니까 이진영 선수가 계속 빠른 볼을 요구하고 있어요.
스윙 삼진 아웃. 실책은 있었습니다만 이번 이닝 세 개의 아웃 카운트를 모두 삼진으로 채워넣고 있는 드류 앤더슨 선수입니다.
볼 세 개가 연속해서 들어왔습니다. 오 번 타자 이지영과의 승부. 멈춰 깊숙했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K 전쟁이다라는 그 이야기를 오프닝에서 자막으로도 만들었었는데 두 선발 투수 정말 만만치 않네요.
<laughs> 네, 바로바로 지금 승부를 들어가는 폰세 선수, 앤더슨 선수입니다.
그렇네요. 칠 번 타자 고명준 낮은 볼 배 돌아 나왔습니다. 주자는 갑니다. 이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는 이재영 선수가 굉장히 또 센스 있게 이 루를 훔쳤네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운드 높게 튀었습니다. 유격수 침착하게 일 루에 투아웃, 주자는 삼 루로 바뀌었습니다.
그대로 지금 일 구 무대에서 펼치고 있습니다.
이 구는 스윙. 저의 학창 시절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조금 찔리는데요.
<laughs>
바깥쪽 공 들어왔어요.
아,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아, 이번에도 살인 미소를 보여주면서 마운드를 내려오고 있는 코디 폰세 선수입니다. 막 우박도 맞고 경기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멈춰 파고 들어왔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어, 체인지업이네요.
예.
체인지업을 우타자, 좌타자 관계없이 지금 구사하고 있는 폰세 선수입니다.
그렇네요. 초구 받아 때렸습니다. 높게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laughs>
예.
폰세 선수가 자기가 <laughs> 잡겠다고 외치면서 있는데,
<laughs> 멈춰 깊숙했습니다.
어,
볼넷입니다. 백오십육 킬로미터가 찍혔는데 센터 방면 떴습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아,
플로리얼의 좋은 수비. 바깥쪽에 낮게 배 돌지 않았습니다. 볼넷으로 출루하는 채은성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투 앤 투
아,
들어왔어요. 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두 타석 모두 삼진. 황영묵 몸을 거의 뒤쪽으로 빼면서 스윙을 했었던 황영묵 선수였습니다. 타출 갭이 거의 뭐 일 할 일 푼 이상입니다.
<laughs>
엄청난 그 선구안을 갖고 있는 선수고요. 땅볼 내야 빠져나갔습니다. 타구는 우익수 앞으로. 일 루자는 이 루까지. 투아웃 일 루 일 루.
네, 그렇습니다.
투 앤 투
아,
높게 서클 쪽 올라왔습니다. 이루수 뒤로 이동해서 잡겠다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정준재가 처리하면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가 채워집니다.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 이번 타자 플로리얼 배트 돌았습니다. 스윙 삼진. 첫 타석 안타 이후에 두 번째, 세 번째 타석은 삼진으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멈쩍 낮게 떨어진 볼 스윙 삼진 아웃. 삼진 두 개 곁들이면서 드류 앤더슨 선수가 오 회를 삼자 범퇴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그 다음에 빠른 볼 대처하다 보니까 변화구의 대처들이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삼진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스윙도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엄지윤 씨죠? 예. 작년에 저희 티빙 슈퍼매치 중계석에서도 함께 하셨었는데, 예, 현장에 지금 와 계시는군요. 기억을 하고 있는데 오 회 말로 왔습니다. 랜더스의 공격. 예.
아, <laughs> 오늘 일 일 스텝, 스텝인가요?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지금 스태프라고 좀 써있죠? 예.
네, 맞습니다.
아, 그렇네요.
혹시 볼에 맞아서 괜찮으신지 물어보러 갔네요.
아, 예. 열혈 스태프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고명준.
어, 들어왔어요.
그렇네요. 지금 바깥쪽으로 좀 많이 빠지는 거 쉽지가 쉽지 않았는데 지금 들어왔다는 판정이네요.
<laughs> 최재훈 포수는 좀 어렵게 잡았는데 그게 또 에이비에스를 통과했네요.
예. 그렇네요. 이 상황을 조금 못 봤는데 다시 한번 보시죠. 예. 그러니까 에이비에스 존이 적용이 되면서 포수들의 framing이 이제 무의미해지는 상황인 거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이런 부분들이요.
지금 framing 아무 지금 그 효과가 없죠.
예. 아, 예. 높은 볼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코디 폰세가 마운드에서 하고 싶으면 다 하네요.
예. 바깥쪽 돌아 나왔습니다. 이름은 또 화이트니까 백찬호라고 또 별명을 <laughs> 이렇게 팬들이 좀 지어주기도 했었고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삼진 세 개로 오 회 말을 끝마치고 있는 코디 폰세 선수입니다. 올 시즌 일곱 경기 나왔고요. 팔과 삼분의 이 이닝 일 승 일 패 일 홀드 육 점 이삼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멈춰 스윙 삼진 아웃.
몸쪽 빠른 볼로 노시환 선수의 스윙을 만들어내는 김건우 선수입니다.
예. 높은 볼 받아 때렸습니다. 왼쪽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삼 루 쪽 박지환 잘 잡아냈습니다. 고명준이 잡아냈습니다. 풀카운트 피치 잡아챘습니다. 센터 방면 중견수 뒤로 갑니다.
<laughs>
에스테반 플로리얼 스트라이크 원에서 이 구째. 이거 완전히 빗맞았습니다. 투수 앞으로 폰세 언더토스 일 루 투아웃 여유 있습니다.
폰세만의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사 주자 없습니다. 삼 번 타자 박성한. 그리고 현재 여든한 개의 공을 던지고 있는 폰세는 육 회에도 마운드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앤더슨도 일요일에 등판이 돼야 되기 때문에 빠른 시기에 빠른 템포에서 잘라줬죠.
그렇죠. 원 앤 투. 낮은 볼 백. 네, 삼진 처리가 됐어요. 낫아웃 상태에서 태그가 되면서 삼진 처리가 됐습니다. 볼카운트는 투볼 투 스트라이크.
밀어냈습니다. 삼 루 쪽 빼냅니다. 선두타자로 살아나가는 칠 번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 노아웃 주자 일 루.
무사 주자 일 루가 되면 기대 득점이 영 점 구칠삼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 영 점 오 점이 올라가기 때문에 무사의 주자 나가야 됩니다.
예. 번트를 냈습니다. 투수 앞으로 재빨리 잡아서 일 루 쪽에 공이 빠지고 말았어요.
아,
주자 삼 루까지. 주자 삼 루와 일 루로 바뀌었습니다.
번트 희생 번트 대중간에서 좋았는데 어, 공을 잡고 김건우 선수가 던진 게 일 루에 조금 더 빗나가게 송구되면서 일 루 커버 들어온 정준재 선수가 잡지를 못했어요.
예.
그러, 그러면서 일 루 주자인 황영묵 선수 삼 루까지 되는 어, 하나, 한화이글스의 찬스가 왔습니다.
네. 여섯 경기 나와서 오와 삼분의 이 이닝 투구를 했고요. 이 홀드, 평균 자책점 영입니다. 쓰리 투 풀 카운트. 스윙! 주자 갔습니다. 이 루에 세이프. 삼진과 함께 원아웃 주자는 삼 루와 이 루로 바뀌었습니다. 그 팽팽한 승부를 계속해서 이어갔다는 이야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야수들 집중력 갈 수밖에 없어요.
땅볼 잡았어요! 볼을 그대로 올려보냈습니다. 삼 루자 홈으로 이 루에서 삼 루 사이에 걸렸습니다. 런다운에 걸리는 사이에 타자주자는 이 루까지 들어갔고 더 이상 갈 곳이 없습니다. 태그아웃. 아웃 카운트가 하나 올라갔고요.
아, 지금은 박재환 선수가 조금 서둘면서 홈에 승부하려고 했는데 공이 회전이 걸리면서 베이스 쪽으로 휘었어요.
예. 그러네요.
대시까지 잘 했는데요. 지금 타구가 생각보다 박재환 선수 생각보다 옆으로 휘었기 때문에 글러브 맞고 뒤로 빠져, 빠져버렸어요.
예.
아,
들어왔어요. 걸쳤습니다. 볼 판정에 약간의 좀 아쉬움을 표하고 있는 플로리얼 선수입니다. 삼진으로 이닝 종료. 하지만 이번 칠 회 초 한화이글스는 상대 실책에 의한 한 점을 더 뽑아냈습니다. 투 앤 투. 낮은 볼 배트.
돌아갔습니다.
삼진입니다.
아, 체인지업이네요.
네.
킥 체인, 킥 체인지업이네요.
폰세 선수가 삼진이 지금 열한 개째입니다.
최다 삼진이죠.
예. 이 클레이 홈즈라는 그 메이저리그에 있는 투수, 뭐 지금은 이제 선발 투수로 전향을 했습니다만 원래 불펜 투수로서 또 마무리 투수로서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줬던 선수인데 이 선수에게 제임스 네일이 그 킥 체인지업을 전수 받았다는 얘기가 상당히 좀 이슈가 됐었었고요.
그렇죠. 스프링 트레이닝 기간 동안
예. 떴습니다. 파울 지역 투아웃.
지금 여기서 어떻게 끝날지 좀 봐야 되겠습니다.
육 번 타자 오태곤. 열한 개의 삼진. 올 시즌 KBO 리그에 데뷔를 한 코디 폰세 선수 한 경기 본인 최다 탈삼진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멈쩍 스윙. 스트라이크 투. 표정에서도 계속 여유가 있고요. 이 사 주저 없는 상황. 풀카운트 승부. 떨어지는 볼 스윙 스트라이크! 포효하고 있는 코디 폰세입니다. 오늘 삼진 열두 개째 본인의 한 경기 최다 탈삼진 기록을 또 한 번 경신하고 있는 코디 폰세 칠 이닝 무실점을 기록합니다.
김서현 선수가 열 경기 나왔습니다. 팔과 삼분의 이 이닝 투구를 했고요. 일 홀드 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영입니다. 세이브 상황에서 김서현 마무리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구 회 말 랜더스의 마지막 공격이고 백오십칠 킬로미터가 <laughs> 찍혔습니다. 상당히 좀 과격한 첫인사였어요.
아, 지금도 빠른 볼 백오십육이 나왔네요.
예. 투볼 투 스트라이크. 낮은 볼 배트! 돌았다는 판정이었습니다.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 삼 번 타자 박성한. 빈말에 타구 투수 앞으로 김서현 침착합니다. 일 루에 투아웃. 원 앤 투. 땅볼 일 루 쪽 빠져나왔습니다.
아.
네, 지금 채은성 선수가 일단 손을 좀 쭉 뻗어봤는데 글러브 옆으로 빠져나갔어요. 미트 옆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땅볼 타구 삼 루 쪽 잡았습니다. 일 루에 길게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이렇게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채워집니다. 김서현 선수가 오늘 경기를 끝내면서 본인은 세이브를 기록했고요. 팀에게는 승리를 안겨주고 호디 폰세의 시즌 삼 승도 지켜줬습니다.